지역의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이태원발 코로나 확산으로 등교가 계속 미뤄지면서 학교도 학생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추가 등, 등교 연기로 중간고사 등의 학사 일정 변경이 불가피해졌고요. 장기화된 온라인 수업으로 학생들의 학력 저하 우려까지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삼의 경우는 제대로 된 입시 전략을 짤 수 없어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교육계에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우려되는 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임지훈 인천시의회 교육위원회 위원, 그리고 정진욱 뉴스원 기자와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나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태원발 코로나가 학교에까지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인천에서는 학원 강사를 통한 학생이 전염, 전염된, 감염된 사례가 있고요. 또 이태원 클럽을 다녀간 또 다른 교직원들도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다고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인천교육청에 따르면 십오 일 기준입니다. 지난달 이십구 일부터 이달 육 일까지 이태원, 홍대, 신촌동 일대를 방문한 인천시 교육청, 그리고 교육지원청, 유초중 고교 등 관련 기관 소속 교직원 및 직원, 그리고 공익근무요원 총 마흔일곱 명을 좀 다녀온 걸로 파악이 됐어요. 그래서 시교육청은 십 일부터 십일 일 낮 열두 시까지 자체적으로 전수를 벌여왔거든요.
네.
그래서 확진자 그 학원 강사죠. A씨, 서른한 살 남성의 이태원 클럽 방문 기간 동안 포함해 최근 이태원을 방문한 소속의 수를 최종 파악을 했고 그 인원수가 사십칠 명이다. 근데 검체 검사를 벌였는데 전원 음성 판정이 났어요. 그래서 시교육청은 음성 판정을 받은 교직원을 방문 기간부터 이 주간 모두 자가격리할 수 있도록 조치한 상태고요.
음.
그리고 해당 기간 때 이태원 방문한 종사자를, 종사자에 대해서, 어, 검사, 검체 검사를 진행 중에 있고, 또 어, 십오 일 중 이 학원 수강생 강사 등 관계자 백삼십팔 명과 학원 수강생 두 명이 나온 교회, 다녀온 곳, 그리고 교회, 교인 천오십오 명에 대한 검사 결과도 오늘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자, 지금 인천의 경우 이 학원 강사로 인한 전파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헬로티비 뉴스에서도 추가적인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 아, 십오 일 기준으로 추가 확진자, 아, 현황 좀 살펴볼까요?
일단은 지금 이태원 클럽을 방문한, 어, 인천 학원 강사 관련된 신종 코로나, 코로나십구 관련된 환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십오 일 인천시 연수의 오늘이죠. 어, 송도 국제도시 거주자인 초등학교 사 학년 A양, 열 살인 A양이 검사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았거든요.
네.
이 A양은 앞서 양성 판정을 받은 중학생 B양, 열세 살 B양과 같은 지난 팔 일 송도의 같은 학원에서 머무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B양은 자신의 신분과 동선을 속여 물일으킨 인천 학원 강사 그 C씨 스물다섯 살부터 과외를 받았고 지난 십삼 일 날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음.
두 학생이 학원에 함께 머무는 시간이 약 한 시간 정도로 대-, 조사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들이 접촉한 곳은 개인 공부를 하다가 강사에게 따로 질문하는 자습형 공간으로 좀 알려졌는데 A양은 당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A양 이제 십일 일 날 복통 증상을 보이다가 십사 일 연수구 보건소를 찾았고 검체 검사 결과 이제 양성을 받고 인하대 병원 이송이 됐는데요.
음.
근데 방역 당국은 A양의 부모, 동생 등 밀접 접촉자 세 명을 대상으로 검체 검사를 실시했고 A양 이동 경로 중심으로 방역을 강화하고 있고요. 어, 십오 일 오전 열 시 현재 학원 강사 관련된 확진자는 학생 열 명, 성인 다섯 명, 총 열다섯 명을 집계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한 시간 동안 같은 공간에 머물렀던 열 살 확진자가 나와서 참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서울시에서는 이 교사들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실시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이렇게 되면 이 개학하기 전에 교직원을 대상으로 검사를 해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인천교육청에서도 관련된 대책을 좀 세우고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인천 이태원발 때문에 코로나 감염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인천시교육청에서는 학원, 교습소, 이 인천 이 관내 학원들이 한 오천오백팔십 군데 정도 됩니다.
음. 네.
그리고 한 만 삼천 명은 되는 종사자들이 있는데 모든 종사자들에 의해서 전수조사를 펼쳤습니다. 그 전수조사를 했는데 아, 문제는 뭐가 되냐면은 전수조사에 응답하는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사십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음. 네.
그래서 그 나머지에 대해서도 전수조사를 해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교직원들을 상대로 해서 전수조사한 결과 원어민 열두 명을 포함해서 총 오십삼 명이 이태원, 이태원 일부 지역을 방문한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약 이 확진자는 없는 걸로 파악이 됐고요. 아, 추가적으로 이상이 발견됐을 때는 이 진료소 추가 검진을 하는 걸로 이렇게 의뢰를 했고, 또 한편으로 인천시교육청에서 오월 십육일까지 이 학원과 교습소에 대해서 운영 자체 공고를 했습니다.
네.
운영을 안 했으면 좋겠다는 공고를 했고, 그리고 방역 지침 위반에 대한 안내를 합니다. 그리고 십팔 일까지는 이 현장 결과가 잘 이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실태조사를 하고, 십구 일 날 다시 재검을 해서, 어, 만약에 이런 이, 이 준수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집합 금지 명령을 내릴 계획이고요. 지금 현재 시교육청에서 방역과 현장 이 감독자들이 오십 명 정도입니다. 그런데 오십 명을 팔십 명으로 확대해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 감사를 할 계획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잠깐 말씀을 해주셨지만 지금 일주일간 학원에는 휴원 명령이 내려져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좀 강제성은 없는 측면이잖아요. 학원들은 자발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까?
네. 어, 지난 삼월 달에 이미 그 인천 학원에 대해서 휴원을 하도록 강력하게 권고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 그동안에 큰 문제 없이 어려움 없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태원 감염 확산이 재확산되면서 아, 지금 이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시와 교육청에서도 아, 계속 강제적으로 이렇게 이 학생, 학원을 운영하지 못하도록 하면 학원에 대한 경영상의 또 문제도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어, 최대한 이 학원 운영을 지체해달라, 자제해달라 이렇게 공고를 했습니다.
네. 음.
그랬는데 어, 그런 이제 공고 이후에 에, 그런 준수 지침을 지키지 않으면은 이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어, 강제적으로 이, 이 집합금지 명령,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거기에 이, 이 지출됐던 손해배상까지도 할 그럴 예정으로 돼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권고 조치로는 아, 막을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추가적인 조치도 생각하고 계시다는 설명을 좀 해주셨어요.
제가 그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인천에 총 학원이 오천오백팔십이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청에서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십삼 일 확인을 했는데, 어, 총 이백십삼 곳을 확인했는데 팔십칠 곳이 휴원을 했고요.
네.
그리고 백이십일 개 학-, 학원은, 어, 운영 중이었습니다. 하지만은 방역 지침을 잘 준수하고 있었고, 나머지 다섯 개는 이제 폐원했는데 신고를 하지 않아서 그런 걸 이제 드러났고요.
음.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나머지 이제 학원에 대해서는 십육 일까지 검사를, 점검을 다 완행할 예정입니다.
네, 방역 지침을 지키면서 이제 운영하고 있는 학원에 대한 소식도 자, 전해 주셨는데 이렇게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등교에 대한 학부모들의 우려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등교 추가 연기에 대한 논의도 사실은 나오고 있지요?
지금 현재까지는 이 예정대로 이십 일 날부터 이제 유월 팔 일까지 고삼부터 어, 이 등교를 하게 돼 있거든요.
고삼부터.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아, 예정대로 이십 일 날 고삼부터 등교를 한다라는 것은 지금 원칙을 세워두고 있고요.
네.
만약에 그 사이에라도 어떤 사태 변화가 있었을 때는 재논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네. 지금 모두가 지금 상황을 좀 예의주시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는 건데 그 무엇보다도 지금 학사 일정 차질이 불가피해졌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 중간고사 이런 것들 다 문제가 되는데요.
음.
일단은 고등학교 삼 학년에 이제 최우선에 둔 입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교육부가 이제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포함한 대학 입시 일정을 이 주는 더를 밀 수 없다는 뜻이거든요.
네. 네.
한마디로 현 시점에서 등교를 한 번 더 미룬다면 대입계획, 수정계획 이제 불가피한 사실이고요. 또 수시 학생부 위주 교과 전형을 준비한 고삼이 마지막으로 치는 중간고사가 일정 때 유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수능 모의평가, 사월 전국 연합학력평가와 겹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부 위주 종합 전형을 준비한 학생들이 원격 수업으로 불가능한 비교육 영역을, 어, 준비한 시간도 좀 빠듯하고요. 그리고 교육부로서는 내년에는 또 시행되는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부터 이천십오 년 개정 교육과정이 반영되면서 그 방식이 바뀌기 때문에 재수생을 줄여야 된다는 부담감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같은 조치가 내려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안 그래도 이 고삼 때 참 저도 마음이 힘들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더 많은 큰 부담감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인천교육청에서는 지난 십일일 코로나가 재확산하면서 수업 운영안 발표를 연기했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의 경우는 일정이 빠듯한 관계로 이 수행평가 비율을 오십 퍼센트로 줄였는데요. 인천교육청의 경우 수업 운영안 그리고 학사 일정 관련 뭐 대략적 윤곽 나온 게 있습니까?
우선은 등교를 원칙적으로 한다.
음.
그리고, 어, 확진자가 발생됐을 때는 등교를 중지하고 기존의 온라인 교육으로 다시 전환시킨다라는 게 원칙이고요.
네.
그리고 학교 교육과정 기본 운영에 따라서 학교 운영위원회나 학부모들과 의견을 들어서 학교장이 재량껏 이 결정하는 걸로 돼 있는데, 이 방법은 한 대략 세 가지 있습니다. 학년 학급별 시차 등교를 한다든지, 아니면 학년 학급별 오전 오후반으로 운영한다든지, 또 하나는 원격 수업과 이 교실 수업을 같이 병행한다든지, 이런 이 것을 학부모님들과 의견을 해서 의논을 해서 학교장이 결정을 하게 돼 있고요.
네. 음. 네.
말씀드렸던 평가별 반영 비율이 지필고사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지금 수행이 사십 퍼센트 아닙니까?
네.
그래서 서울에서는 수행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십 퍼센트, 즉 이십 퍼센트를 지필하겠다라는 그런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인천도 서울하고 동일하게 그런 거를 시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여러 가지 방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간고사는 다른 수행평가로 대체하고 기말고사만 치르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또 뭐 여름방학이 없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네.
어떤가요?
어, 정규 수업 일수가 백구십 일입니다.
네.
연간 백구십 일인데, 에, 교육청 지침에서 백칠십일 일에서 백칠십오 일까지 학교장 재량을 해라. 그리고 여름방학은 이 주, 겨울방학은 일주일 정도를 학교장 재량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교육부 지침이고요.
네.
아, 그리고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이 물론 다른 학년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고삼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아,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기존대로 시행하는 걸로 원칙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교육당국이 마련한 방안들, 전문가들의 의견 어떤가요?
일단은 중간과 아까 이렇게 말씀드린 중간과 기말고사는 치러야 될 것 같아요.
음.
치러야 될 것 같고 지금 교육부 지침대로 어, 겨울방학은 일 주, 여름방학은 이 주 정도로 지금 윤곽이 잡히고 있고요.
네.
이 모든 것들이 이제 교육부장의 지침이지만 학사 운영에 관련된 그 이제 학교장의 책임이기 때문에 인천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이십, 아, 십구 일까지 학사 일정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교가 어떻게 운영을 할 건지.
음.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다섯 번째가 미뤄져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교육청에도 빨리 다그치게 빨리 달라고 할 수는 없는 입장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교육청에서는 학교에다가 빨리 보고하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십구 일까지 보-, 보-, 종합적으로 되면 학교, 어, 학사, 어, 시험 일정이라든가 아니면 방학 이런 일정이 좀 뚜렷하게 나올 예정입니다.
음. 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학생들의 안전을 생각하면 온라인 수업이 굉장히 안전하기는 하지만 학부모들의 경우에는 또 그것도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 말씀하셨다시피 그 학원에 관련돼서도 이렇게 지금 어떻게 보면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학교에서 만약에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이건 불보듯 뻔하거든요. 만약에 그 당일날 그 인천에서 시장님께서 여덟 명이 집단감염이 발생했다 이렇게 발표했을 당시 그때 아홉 시부터 미추홀구청 앞에서 학생들과 관련된 그 또 교회 관계자들이 와서 점검, 그러니까 저, 검사를 받았죠.
맞아요.
그때 상황을 제가 현장에서 봤는데 정말 전쟁통 같더라고요. 아이들부터 학부모 다 나와서 검사를 받는데 아이들은 뭐 실제로 엄마한테 이렇게 자랑도 하더라고요. 와, 우리 학원이 실검 일 위가 올렸다.
음.
그렇게까지 얘기하면서 그럼 또 코에 그 솜방망이 찔러놨을 때 아이가 우는 모습도 보게 되고 이런 것들이 만약 학교에까지 된다면 정말 우려스러운 상황이 많이 나잖아요.
네. 음.
그래서 학부모들은 정말 차라리 이렇게 할 거면은 좀 구월 학기제 하던가 아니면 좀 더 미루자라는 의견도 있고 또, 또 한편으로 고삼 같은 선생님들 보면은 또 문제가 또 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의견이 양분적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학교에 가지 못하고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면서 학습의 질도 우려가 되고요. 또 이 아이들이 서로 만나고 부딪히면서 배우게 되는 그런 어떤 인성 교육을 못하고 있는 실정이기도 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가정에서는 이십사 시간이 돌봄의 한계도 느끼고 있는데 특히 이 온라인 수업에 대한 가장 큰 불만은요. 정 기자는 실제로 학부모잖아요.
네.
자녀가 있으신데 학부모로서 온라인 수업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저는 중학교 일 학년하고 초등학교 삼 학년 아들 둘이 있는데요.
네.
중학생 같은 경우는 약간 컨텐츠에 조금 약간 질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따지면은 아, 누구나 아는 그 손 씻기가 이제 펭수가 나와서 학교 고막, 교과목 중에 하나가 이비에스 들어갔는데 펭수가 손을 씻고 있는 것 모습을 중학생 일 학년한테 알려준다는 건 약간 초등학교 수준에 맞는 거라고 보거든요.
음. 음.
근데 약간 그런 컨텐츠의 질, 그러니까 학교 수업 일수 채우려고 온라인 계약하는 것보다는 그런 온라인 교육에 대한 이제 질을 좀 더 만약에 하나 해야 된다면 그런 질을 높여야 된다는 생각도 들고 학부모들이 제일 불만이 그거잖아요.
음, 수준이 좀 맞지 않는다. 음. 네.
수업을 내가 수업 숙제가 너무 많고 두 번째 숙제를 학부모가 해야 된다.
음.
엄마 나머지는 엄마들이 해야 된다. 만약에 엄마들이 어, 맞벌이에서 나가게 되면 할머니가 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 할머니가 그걸 어떻게 하느냐 그런 것 부분도 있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육 당국이 좀 치밀하게 준비를 했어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도 들고요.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무래도 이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교사가 직접 감독을 하는 게 아니니까 좀 해이해지기가 쉽겠죠. 벌써 두 달 가까운 시간 동안 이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기초학습 저하에 대한 걱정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온라인 수업이 장기화되면서 그에 따른 이 수업의 질적 저하 문제, 교육청에서도 좀 대비책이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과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선생님들과 같은 공간에서 수업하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우리 기자님 말씀처럼 이 케어를 할 수 있는 학부모님이 계시게 되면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음. 네.
하지만 결손 가정이라든지 또 이 할머니가 계신다든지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어떤 문제점이 발생됐을 때 학생이 대처할 능력이 많이 떨어져요.
네.
그리고 특히 집중력이 있는 아이들한테는 학습 능력이 올라가지만 집중력이 저하되는 아이들한테는 학습 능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어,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교육청에서도 이 교사들에 대해서 연수를 많이 실시했고요.
네.
또 그 학습권에 맞는 아이들에 맞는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하거나 또 교육 콘텐츠를 만들어서 아이들과 직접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쌍방향 수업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쌍방향 수업이 되면 지금 우리가 지적하고 있는 이런 문제점들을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쌍방향 수업은 어느 정도 실제 교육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쌍방향 수업이라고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 실시간 수업 또는 비실시간 수업이라고 그래서, 실시간 수업은 선생님들과 이 학, 이 우리 학생들과 한꺼번에 이렇게 대화, 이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드는데 거기에 장단점이 있어요.
네.
이 같이 대화할 수 있는 어, 시간은 좋은데 또 다른 문제점은 뭐냐면은 아이들이 그 시간을 놓쳐버리거나 아니면 그 시간대에 어떤 이 기기상의 문제가 발생됐을 때에 그 수업 시간을 놓쳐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아, 실시간 수업이 반드시 좋다고는 볼 수 없고요.
네.
비실시간 수업이라고 그래서 이 일방 수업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비실시간 수업을 하다 보니까 그 시간대를 놓치더라도 그 하루 중에 언제든지 이 엄마가 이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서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쌍방향 수업 일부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 일부 학부모님들은 비실시간 수업, 일반 수업을 또 선호한 분들이 계십니다.
음. 그렇군요.
네.
자, 지금 예정대로라면 이십 일 고삼부터 이제 등교 개학이 실시가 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향후 개학이 된다 하더라도 이 방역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많은데 매뉴얼이 나와 있는 게 있습니까?
예, 내려왔습니다. 오월 칠일자로 해서 교육부 중앙사고수습대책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 식품의약안전청과 함께 유초등 및 특수학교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 관리 안내라는 게 내려왔거든요.
네.
그 내용을 살펴보면 등교 전 의심 환자가 발견 시에는 선별진료소 방문해서 진료검사 받고, 또 학교에서 의심 환자가 발견되면 어, 보호자 연락해서 선별진료소 방문하도록 안내가 돼 있고요. 결과가 음성이라도 집에서 휴식하면서 경과를 관찰하면서 또 열이 내리고 호흡기 증상이 되면은 등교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사항이 있는데요. 보면은 신체활동 또는 식사 후 발열 증상 확인 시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안정을 취하고 체온을 측정하도록 재측정 기준이 추가가 됐고요. 매 수업 시작 전에 질문을 통해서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 유무를 확인하는 내용이 추가됐고, 또 가족 중 가-, 자가격리자가 있는 경우 자가격리 중인 가족이 격리 해제될까지 등교 또는 출근을 중단하는 내용이 추가됐습니다.
네.
또 마지막으로 불가피하게 냉방기를 가동할 경우 창문을 개방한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하도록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몇 번의 개학 연기로 혼선이 계속되고 있어서 학생도 학부모도 불안합니다. 기준부터 좀 명확히 세워야 할 것 같은데, 어, 언제쯤이면 그리고 어떤 상황이면 개학을 하더라도 조금 안심을 할 수가 있을까요?
어, 뭐 예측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모든 분들, 또 특히 전문가들이 어, 안전하다고 판단됐을 때, 그리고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 안전하다고 판단됐을 때 정상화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기자님, 기준을 좀 어떻게 세워볼 수가 있을까요?
어, 일단은 보면 알오 수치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기-, 기초 감염 재생산, 재생산 지수 알오라거든요. 감염자 한 명이 일으키는 이 차 감염자 숫자.
알 오. 음.
이 숫자가, 어, 저희들이 나라에서 최고로 높았을 때가 한 육에서 칠 정도 갔습니다.
네.
이걸 어쨌든 일 이하로 떨어뜨려야 되거든요. 이 모든 것들이 이제 방역당국에서 판단할 것으로 보이고요.
음.
어, 어쨌든 이, 어, 빠른 시간 내에 이 접촉자를 빨리 찾아내는 게 가장 급선무입니다.
네.
접촉자를 빨리 찾아내서 그 근원을 빨리 잘라내고 그리고 치료받으면 치료받게 하고 그런 선별적인 게 빨리 빨라져야 되는데 이 알오 수치에 대해서는 교육청에 대한 지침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역당국에서 그런 수준을 갖고 기준을 갖고 제시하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을 보고 전체적으로 어, 사회적 기구들이 대화를 통해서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네. 코로나십구로 사상 초유의 상황을 살아가느라 우리 모두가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교육 현장에서도 지금 몇 번의 개학 연기가 있었고 더 이상 이 미룰 수는 없는 상황에 닥친 건데요. 아, 당장 이십 일부터 고삼부터 등교 개학이 실시가 됩니다. 지금 비상이 걸린 교육 현장 점검해 봤고요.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